안녕하세요, 젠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거짓말, 좋은 아침입니다. 입니다. 피곤한 아침, 침울한 아침, 오래된 아침, 말라버린 아침, 상쾌한 아침, 딱딱한 아침, 파란 아침, 억울한 아침, 알 수 없는 흥분된 아침. 어떤 아침이든 간에 아침은 아침입니다. 아침이라고 이름 붙이고 저녁이라고 이름 붙였지 아침은 없습니다. 아침은 자신을 아침이라고 불러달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있을 뿐 우리가 언어라는 약속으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침이라고 이름을 붙이길 희망하세요? 그냥 아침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침이 바로 그 아침이 될 것입니다. 제가 너무 아침 아침 했더니 아침이 좀 분리되어서 들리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많은 것들이 상상 속에 오늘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비록 사고를 쳤지만 실수가 아직 존재하지 않은 내일이 있다는 것이 나에게 얼마나 멋진 일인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하는 애니 대사처럼 어제는 비록 사고쳤지만 오늘은 분명 새로운 날입니다. 괜찮아요. 어제 비록 좀 더 잘하지 못해서 오늘 아침 출근길이 등굣길이 좀 겸연쩍어도 그 실수는 이미 지나갔고 다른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아요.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세요. 제가 전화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그것을 잡고 계속 스스로 못마땅해 하면서 분별하고 있을 뿐 여러분은 아직 그것을 더 유연하게 지혜롭게 대처할 경험이 부족했을 뿐 더 멋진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늘 노력하고 점점 발전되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어제의 실수를 만회하느냐고요? 실수는 없었습니다. 실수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부터 위축되기 시작할 거예요. 만약 먼저 사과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그리고 씩 웃고 시작하세요. 말보다는 행동입니다. 어떤 행동이냐고요? 함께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잘하는 건 오히려 쉽습니다. 함께하는 것이 어렵지요.
실수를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수를 통해 배우고 달라지는 내 모습을 보면서 활짝 웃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우주를 도우려 하면 우주는 이것을 돌려줍니다. 외부나 다른 사람 탓을 하면 우주에게 탓을 돌리면 우주는 다시 우리 탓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은 우주를 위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우주를 돕고 놀라운 경험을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아침, 여러분과 함께하는 아침입니다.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